킨더조이 <laughs> 장난감 뽑기. 해리포터 시리즈 장난감이 들어있는 킨더조이를 가져왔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킨더조이 2,000원입니다. 하나당. 짠! 이렇게 장난감이 있는 부분이랑 자, 됐다. 장난감이 있는 부분이랑 과자가 들어있는 부분이 나눠져 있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더 무거운 걸 봐서는 얘가 초콜릿이 들어있는 부분 같고 얘가 장난감이 들어있는 부분 같아요. 얘를 한번 먼저 뜯어볼게요. 뭐지? <laughs> 이렇게 물음표가 붙어있는 걸 봐서는 확실히 이 부분이 장난감인 것 같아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잉. 으차. 짜잔. 자, 다시 고정을 했고요. 이 손잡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중심으로 잘 뜯으면 될 것 같습니다. 전 두 개를 사와서 4,000원을 썼고요. 열어볼게요. 이게 뭐지? 일단 다 뜯고, 이게 해리포터 기차 같은 게 하나 나왔는데 이렇게 생긴 설명서랑 해리포터 책갈피인가 봐요. 책갈피. 이게 보이시나 모르겠네. 해리포터 책갈피인 것 같고요. 스캔하면 플레이할 수 있다고 돼 있네요. 이게. 일단 한번 볼게요. 이렇게 기차 같은 거랑 그리고 줄 있고 여러 가지 캐릭터 카드 바꿀 수 있는 거 있고 스티커로 그 기차에 붙일 수 있는 거 있고 약간 헤르미온느 그 카드 있고 여기 론 이렇게 주인공 3인방의 카드가 있네요. 한번 일단 그러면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를 보니까 그 검정색 판에다가 기차 모양, 그 겉에 기차 모양이 될 수 있도록 빨간색 스티커를 붙인 다음에 안쪽에 우리 친구들을 태우는 그런 장난감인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붙여볼게요. 요 검정색 판에다가 이렇게 생긴 스티커를 붙이면 되는 것 같습니다.
붙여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떼가지고 이 기차 모양에 맞게 여기 구멍이 있으니까 이 구멍과 위치를 맞춰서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이렇게 붙이면 되고요. 이 구멍은 아마 그 선, 이 아까 전에 이 선이 있었는데 이 선을 연결하는 구멍 같습니다. 짜잔! 이렇게 하면 이제 호그와트로 가는 기차가 완성이 되었고요. 이 안쪽에는 친구들을 끼워주는 것 같습니다. 요 안쪽에 이렇게 또 칸이 있는데 얘를 일단 접어요. 이렇게 접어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지? 요렇게인가? 이렇게 태우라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 부분은 그냥 이렇게 태워서 세 명을 다 태워서 놀이하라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일단은 요건 다 빼고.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책갈피가 맞아요. 책갈피가 맞는데 이 기차 자체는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A랑 B로 나눠져 있고 A는 이렇게 노는 거고 B는 책갈피로 써라 이런 말 같은데, 네, 그렇네요. 일단은 이것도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구멍이 있으니까 구멍에 이렇게 연결을 해서 매듭은 솔직히 마음대로 <laughs> 해도 상관없을 것 같네요. 일단 이렇게 매듭은 원하는 대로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그냥 기본 매듭 묶기 2번 묶는 걸로 하고 이렇게 네, 생각보다 좀 시시하네요. 뭔가 큐빅, 피규어 같은 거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진짜로 장난감이 들어있는 거였네요. 그래서 이렇게 줄을 매달아가지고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뭐 기차 놀이를 해라 뭐 이런 거 같고, 이거는 네, 이제 넣도록 하겠습니다. 책갈피는 아마 그래도 유용하게 쓸 것 같습니다. 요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뭔가 접으라는 표시가 되어 있는 걸 봐서는 이게 뭐지? 이렇게 약간 뗄 수 있는 그런 스티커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양면 테이프를 떼서 이렇게 붙이는 것 같아요. 뭐지? 근데 이게 참 설명이 좀 애매하게 되어 있네요. 일단은 이렇게 하고 얘네 그냥 태워놓고 나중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이번에는 이제 이거 치우고, 이거 다 치우고 두 번째 장난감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완구 원산지 이탈리아 뭐 이런 것도 있었네. 다 이탈리아. 일단은 자, 똑같이 뜯으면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 이건 과자고 이거는 장난감 들어있는 거. 이것도 뜯고, 아이고, 다시 뜯어볼게요. 오, 이번에는 뭔가 피규어 같은 게 나왔네요. 도비 같은데? 도비. 이번에는 <laughs> 피규어는 맞는데 이게 뭐지? 이거는 보니까 연필에 꽂아서 사용하는 자세, 연필 잡는 방법 교정용 기계인 것 같아요. 이런 거. 아니면 아닌가? 그냥 연필에 꽂아서 사용하는 장식품인가? 아무튼 연필에 꽂는 장식품이 나왔습니다. 이건 아까 것보다는 뭔가 그래도 쓸모가 좀 더 있을 것 같네요. 이건 되게 간단해요. 그냥 파란 색깔 고리를 빼고 얘를 연결을 해주면 된다라고 그냥 그림만 봤을 땐 그렇게 되어 있네요. 일단 파란 색깔 고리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고리 뺐고 얘를 고리를 빼는 게 아니라 뭐라고 나와 있는 거지? 고리를 요 양쪽에 연결을 해서 얘랑 다시 합쳐라 이건가? 그러니까 얘가 요 가운데 있는 곳에다가 양쪽의 고리를 연결을 해서 얘랑 합치는 것 같아요. 됐다. 일단은 이렇게 완성이 됐고 얘 안에 있는 거를 이제 고무줄이 연필이랑 이렇게 잘 결합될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짠! 좀 귀여운 버전의 도비네요. <laughs> 웃기다. 끝! 해리포터 킨더조이 언박싱 끝! 나머지 킨더조이는 이제 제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나머지를 합쳐가지고 그 과자만 있는 킨더조이가 될 수 있을까 했는데 이게 모양이 좀 달라가지고 안 되네요. 이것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2,000원짜리 킨더조이 리뷰 끝!